여기가 주소가 어떻게 되죠?
대마면 복평리 933-1번지요.
네.
그래서 여기는, 그리고 지금 현재 이쪽은 저희가 <clears throat> 법인서 재배를 하는데 이쪽은 좀 전시 포장 겸 좀 소매를 할 수 있는 판매장으로 만들려고 계획을 하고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는, 그래서 이후에 저쪽과 이쪽을 계속적으로 놀리고 있었는데 이제 확장을 해서 어떤 그 <clears throat> 화훼 전시장, 야생화 전시장 개념으로 쓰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당분간 좀 재배 품목도 있고 좀 전시할 품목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교수님이 육종한 품목도 이렇게 전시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갖다 놓고 있고, 이제 나머지 다양한 그 적용쪽에서 쓸 수 있는 품목들을 조금씩 재배를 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어떤 적용회사라든지 공무원들 아니면 개인 소비자들이 와서 볼 수 있도록, 그리고 구매도 해가고 이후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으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하나가 적용 쪽 같은 경우는 좀 새로운 식재 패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거든요. 새로운 식물을 갖고 들어와서 어디에 심으면 좋다는 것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쓰려고, 그래서 지금 이쪽을 그 공간으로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관수 같은 경우는 여름철 같으면 거의 매일 이래다고 보시면 되고, 지금 같으면 한 3일 정도? 이제 그 정도 되고요. 뭐 특별하게 그런 건 없는데 일단 말름은 주는 거죠. <laughs> 말름은 주신다고 생각하면 되고, 저쪽에 있는 호박은 제가 호박으로 좀 그 행사를 기획 좀 다른 데랑 대전시랑 하는 게 있어가지고 시험 재배, 그러니까 각국에서 있는 그 육종되지 않는 원종 호박들을 저희들이 좀 모집을 했었어요. 한 세계적으로 한 180여 종 정도를. 그래서 좀 저기하고 좀 다른 데 영광읍에 좀 심어놓고 해서 그 좀 재배 테스트 비슷하게 각국에 있는 원종 호박들을 지금 현재 해서 조금 심어 놓은 거고, 저쪽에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장미는 뭐 학교에서 많이 보셨으니까 교수님이 육종하신 거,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좀 최근 들어와서 좀 적용 쪽에 쓸 수 있는 새로운 소재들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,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기존에는 재배를 보통 조그만 포트에 많이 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왜냐면 이게 대량 공사용이라 일단 공사 자체는 일단 뭐 심으면은 막 이게 한두 번 심는 게 아니라 막 많으면은 뭐 몇백만 본까지 심고 하니까 조그만 걸 많이 썼는데, 지금은 어떤 그런 대량 공사보다는 조그맣게 해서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을 많이 찾기 때문에 이제 포트 자체가 커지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바로 식재를 했을 때 바로 볼 수 있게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좀 큰 것들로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보여주려고 하고 있고, 옆에 조그만 것들은 이렇게 대량 공사용 같은 경우 대면적 식재, 생태 복원을 한다든지 했을 때는 넓은 면적을 심어야 되니까 큰 것보다는 조그만 걸로 해서 비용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쭉 둘러보니 품목들은 뭐 국내에 자생하는 품목도 있고요, 수입하는 것도 있고, 원예로 육종되어 있는 품종도 있고, 그렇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물은 기본적으로 사람이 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냥 쿨러로 다 돌리고 있습니다.
여기 이 스프링클러요.
예.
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위에서 이렇게 빙빙빙 돌면서 나오는 거죠. 저희 비닐하우스는 저렇게 그 위에 씌워놓은 게 뭔가요?
햇빛을 가리기 위해서 씌우는 겁니다. 너무 더워서. 왜냐하면 햇빛을 원래는 안 씌우는 게 좋다고 하는데 일단 사람이 편하고요. 들어갔을 때 작업했을 때 <laughs> 조금이라도 시원하고, 그 다음에 물을 좀 적게 줍니다. 증발 속도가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납니다, 식물이. 그래서 좀 그런 관리 때문에, 그리고 약간의 좀 그 여름을 좀 못난 작물들도 있습니다. 그런 작물들한테 차광망을 좀 씌워주면 훨씬 더 잘 나오고, 이제 또 품목에 따라서 예를 들어 특히 무늬종 같은 경우가 호스타 같은 경우가 이런 거죠. 예를 들어 햇볕에 있을 때 정확한 무늬가 나오는 게 있고, 또 음지에서 무늬가 나오는 게 있고 그러더라고요. 이제 그런 이제 재배 품목들을 맞춰주기 위해서 씌워주는데, 근데 원래 계획상으로는 그런 걸 조정하기 위해서 차광망도 농도를 95%짜리부터 50%짜리 씌웠는데,
여기 지금 있는 흙은 지금 뭐 비료 같은 건 안 넣나요?
흙은 지금 여기 그냥 기본적으로 비료를 섞어 쓰고요. 기본 양을 조금은. 그런데 품목마다 다시 다르게 해야 되는데, 그래도 최근 들어 좀 이게 맨 흙만 썼을 때는 무게 때문에 사람이 작업이 힘들어서 이게 좀 조제를 해 놓은 겁니다. 이게 한 상토하고 저희가 해보니까 한 2대 1 정도 섞었을 때 무게라든지 그 뭐 좀 재배라든지 이런 게 편하더라고요. 이게 상토만 썼을 때 단점이 있고, 흙만 이렇게 뭐 황토만 썼을 때, 마사만 썼을 때 했는데, 그냥 뭐 이게 과학적으로 밝혀진 그런 건 아닌데 해보니까 한 일반 가장 배수가 잘 되는 마사 한 2에서 3회 시중에 판매하는 상토 한 1 정도 섞었을 때 무게라든지 뭐 보습력이라든지 또 양분 자라는 속도가 했을 때 가장 맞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는 계속 현재는 제조를 많이 해서 쓰는 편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제조에 쓰는 것도 있고 안 쓰는 것도 있고 하는데, 앞으로는 다 제조한 걸로 바꾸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